대한민국이 정말 갈 데까지 갔습니다. 절대로 막을 수 없는 극초음속 미사일을 개발 중인 것도 모자라 이걸 육 세대까지로의 초진화가 예정된 케이에프 이십일의 주무장으로 선택한 것인데요. 한국이 개발한 국산 전투기에 한국이 만든 최강의 창이 장착될 생각을 하니 벌써 가슴이 뜨거워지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같은 소식이 들려오자 식은땀을 줄줄 흘리며 동공이 미친 듯이 흔들리는 나라가 있습니다. 바로 중국입니다. 아실만한 분들은 아시다시피 애초에 대한민국이 극초음속 미사일을 개발하기 시작한 것은 사실 중국 때문이었습니다. 미국, 러시아에서 기술을 훔쳐 붕어빵 만들듯 무기체계를 찍어내는 중국은 언제든지 한국의 무역로를 틀어막을 수 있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중국의 포위망에 대응하기 위해 대한민국이 준비한 비대칭 전력이 바로 초음속 순항미사일과 극초음속 순항미사일입니다. 그도 그럴 게 서울에서 베이징까지의 거리가 구백오십육 킬로미터인데 사거리가 천 킬로미터가 훌쩍 넘고 현재로선 요격이 사실상 불가능한 극초음속 미사일이 한국에 배치된다는 것은 한국이 마음만 먹으면 중국의 머리를 날릴 수도 있는 수단을 마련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 중국의 동공이 사정없이 흔들릴 수밖에 없는데요. 여기에 더해 중국이 그토록 경계 중인 케이에프 이십일에 극초음속 미사일이 달린다고 하니 중국 입장으로서는 미치고 팔짝 뛸 노릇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대한민국의 자랑 케이에프 이십일의 육 세대 로드맵과 함께 한국형 극초음속 미사일의 개발 향방을 뒤쫓아 보겠습니다. 얼마 전 국산 극초음속 미사일을 세계 최고 수준으로 끌어올려줄 신개념 미사일 기술의 연구개발에 착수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지난 칠월 십일일 국방기술진흥연구소에서 광역마하수 초고속 비행체 운용성 확장을 위한 추진기관 핵심기술이라는 제목의 핵심기술 과제 공고문을 올렸습니다. 그런데 공고문에 광역마하수라는 낯선 단어가 포함되어 있어 이게 과연 무슨 기술인가 싶은데요. 광역마하수란 단 한 개의 엔진으로 램제트와 스크램제트, 아음속에서부터 극초음속까지 넘나드는 게 가능한 엔진을 의미합니다. 일반적인 터보제트 엔진으로는 마하 이 정도가 한계로 알려졌습니다. 그래서 이를 돌파하기 위해 만들어진 엔진이 바로 램제트 엔진인데요. 터보팬을 돌려 공기를 압축해 추진력을 높이는 터보팬 엔진과 다르게 램제트 엔진은 음속으로 비행할 때 엔진 전면에서 아음속으로 빨려 들어오는 공기를 십 분 활용해 마하 오 초음속 영역까지 도달하는 게 가능합니다. 이게 끝이 아닙니다. 스크램제트 엔진은 더 윗단계 기술인데요. 스크램제트 엔진의 경우 빨아들이는 공기도 초음속으로 흐르도록 만들어 비행체를 초음속을 넘어 마하 십 극초음속까지 도달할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즉, 한국에서 개발한 광역마하수 엔진은 단 하나의 엔진에서 램제트에서 스크램제트까지 전환하는 것이 가능한 복합 램제트 엔진이라는 것입니다. 이 기술을 통해 국산 극초음속 미사일은 종말 단계까지 지속적인 고속 비행을 수행하면서 적이 요격하기 어려운 저고도 비행까지 수행하는 극초음속 순항미사일로 발돋움할 수 있습니다.
요격할 수 없는 속도로 방공망을 극초음속 미사일의 낮은 고도로 비행하며 레이더 탐지를 회피하는 순항미사일의 강점까지 합쳐진다면 초강대국 미국이라고 하더라도 요격할 수 없는 궁극의 미사일이 탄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극초음속 미사일의 항속거리와 위력을 비약적으로 늘리기 위한 엔진 재점화 기술도 이번 연구과제에 포함되어 있었는데요. 재점화 기술이란 발사된 미사일의 엔진을 껐다 켰다 하면서 속도와 연료 사용량을 조절하는 기술로 한번 엔진을 점화하면 연료를 다 쏟아내버리는 기존 미사일들과 다르게 추진 활공 추진 단계를 반복할 수 있어 사거리와 탄두 중량을 대폭 늘리는 게 가능합니다. 이는 러시아의 지르콘 미사일도 구현하지 못한 기술로 국산 극초음속 미사일에 최초로 적용될 예정입니다. 이러한 기술들까지 적용된 한국형 극초음속 순항미사일은 원형이라 할 수 있는 지르콘 미사일을 훨씬 뛰어넘는 스펙을 가지게 될 텐데요. 여기에 이번에 개발에 착수한 엔진 재점화 기술과 가변기동 기술까지 적용된다면 말 그대로 현존하는 미사일 방어 체계로는 방어가 불가능한 최강의 공격 무기가 탄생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받고 있습니다. 한국형 지르콘 미사일의 개발은 거의 완성에 다다른 단계로 올해 하반기, 즉 현재 조립이 진행 중이며 내년에 시험 비행을 실시할 예정인데요. 앞서 국방기술진흥연구소에서 엔진 개량을 위한 핵심 기술 과제를 공고했다는 사실에서 앞선 단계의 극초음속 미사일 개발 연구가 성공적으로 진행되었다는 것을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안심하긴 이릅니다. 중국의 군사 증강이 심상치 않기 때문인데요. 현재 중국은 조선 역량을 총동원하여 구축함을 마치 붕어빵 찍듯이 뽑아내며 무서운 기세로 해군력을 강화해 나가고 있습니다. 심지어 중국의 최신형 구축함 공오이디형 열다섯 척이 한 조선소에서 건조되고 있는 장면이 포착되기도 했었죠. 전투함 수만으로는 이미 미국마저 추월한 중국 해군은 지난해만 총 스물아홉 척의 함선을 실전 배치했습니다. 한국 해군 역시 중국의 물량 공세에 대응하기 위해 차세대 구축함과 잠수함을 건조하며 해군 전력 강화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으나 단순한 선박수로는 중국 해군에 견주기 어려운 것이 현실입니다. 그래서 극초음속 미사일을 개발 중이지만 아직 이것만으로는 안심할 수 없는데요. 이에 고심하던 대한민국은 한 가지 기막힌 아이디어를 떠올리게 됩니다. 바로 오 세대 육 세대기까지로의 초진화가 예정되어 있는 케이에프 이십일을 활용하는 것이었습니다. 물론 사 점 오 세대로 알려진 케이에프 이십일이 오 세대 육 세대기로 개량된다고 전투력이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오 세대 스텔스기와 공중전력의 초월적 개념을 제시한 육 세대기는 분명 매우 강력한 전력임에는 틀림없습니다. 하지만 최초 등장 단계의 충격 때문에 그 성능이 지나치게 과장된 면이 있습니다. 먼저 육 세대 전투기는 복합적인 전투 상황에서 파일럿의 의사결정을 돕는 에이아이가 탑재되어 있고 더욱 강화된 스텔스 성능과 network centric 전투 능력으로 높은 생존성과 전투 효율성을 확보한 전투기를 말하는데요. 즉, 세대 격차를 나누는 기준이 화력에만 국한되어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또한 오 세대 스텔스기는 레이더 단면적을 줄이는 동체 형상과 고도로 발달한 항공전자 장비, 전장의 상황을 일목요연하게 파악할 수 있는 네트워크 데이터 융합, 실시간 데이터 스트리밍이 가능한 임무 컴퓨터 등이 갖춰진 전투기를 말합니다. 즉, 세대 간의 격차라기보다는 기능적 차이에 더 가까운데요. 사 점 오 세대기는 오 세대에 버금가는 진보된 항전 장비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또한 사 세대 전투기에 비해 훨씬 향상된 비행 제어 시스템과 센서 융합 기능이 포함된 정교한 항공전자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aesa 레이더를 포함해 보안 데이터 링크를 통해 전장의 정보를 공유할 수 있는 네트워크 중심의 전쟁 수행 능력을 갖추고 있으며 오 세대기만큼은 아니더라도 구조적으로 레이더 단면적을 감소시킬 수 있는 동체 형상을 띠고 있습니다. 특히 케이에프 이십일은 에프 이십이 랩터와 유사한 외형 탓에 한때 서구 군사 관계자들 사이에서 베이비 랩터라는 별명으로 불렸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단순히 레이더 반사 면적을 줄일 수 있는 최적의 형상을 취했을 뿐이지만 자연스러운 수렴 진화로 인해 에프 이십이와 닮은 모습이 된 건데요. 여기에 일반적으로 사 점 오 세대기는 사 세대기에 비해 더욱 고성능 엔진을 탑재하면서 더 나은 연료 효율성과 추중비를 확보했습니다. 그 결과 사 점 오 세대기는 세대 간의 격차를 나타내는 구분법이 무색하게도 오 세대 스텔스기를 격추할 수 있는 성능을 확보하게 되었는데요. 스텔스는 어디까지나 탐지 범위를 줄여줄 뿐이지 완벽하게 보이지 않게 만들 수는 없습니다. 공중 조기경보 통제기의 지원을 받은 사 점 오 세대기가 충분한 거리까지만 접근할 수 있다면 오 세대기를 격추하는 건 어렵지 않습니다. 특히 케이에프 이십일에 탑재된 아이알에스티는 열신호를 감지하는 데다 레이더와 달리 특정 전파를 방출하지 않기 때문에 추적 중인 전투기가 모르게 탐지가 가능한데요. 물론 앞서 말한 대로 비브이알 범위 내에 접근해야 한다는 단서 조항이 붙지만 오 세대기는 레이더에 노출되는 단면적을 최소화하기 위한 설계 특성상 공기 역학적인 구조를 채택하기 어렵고 이에 따라 사 세대기와 비슷한 수준의 기동성을 보이며 최고 속도는 더욱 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례로 에프 삼십오의 최고 속도가 마하 일 점 육에 불과하지만 케이에프 이십일은 아직 시험 단계임에도 이미 최고 측정 속도가 마하 일 점 팔을 돌파했습니다. 게다가 에프 삼십오가 완전한 스텔스 성능을 구사하려면 내부 무장창만을 사용해야 하는데 여기에 탑재 가능한 무장이라고 해봐야 이천 파운드급이 고작입니다. 에이아이엠 일이공 디 암람 공대지 제이담 네발을 탑재하는 게 전부라는 건데요. 스텔스기가 분명 훌륭한 전략적 요소를 제공할 수 있는 건 맞지만 절대 만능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에 대한민국이 개발 중인 극초음속 공대지 공대함 미사일을 장착할 수 있게 된다면 어떨까요? 지난해 유월 공대지 미사일을 위한 공중발사 추진활공체 핵심 기술 공고가 올라왔습니다.
해당 공보문에서는 우리 군이 극초음속 무기를 공중 플랫폼에서도 활용할 방안을 연구 중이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즉, 등장하는 것만으로도 전쟁의 판도를 바꾸어 버릴 수 있다는 게임 체인저, 그것도 현재 가장 위협적인 게임 체인저로 인정받는 극초음속 미사일이 케이에프 이십일에 장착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을 위한 공대지 극초음속 미사일은 이천삼십 년대 초에 실전 배치가 이루어질 것으로 예정되어 있으며, 이는 케이에프 이십일 블록 쓰리의 개발 완료와 맞물리는 시기로 내부 무장창까지 완성되어 진정한 오 세대 전투기가 되어 있을 케이에프 이십일의 주무장으로 탑재될 계획입니다. 특히 이것이 시사하는 바는 한국과의 전면전을 생각하는 입장에선 썩 달갑지 않은 일일 텐데요. 그도 그럴 것이 극초음속 미사일 하나만으로도 사거리 천 킬로미터에 육박하고 방어가 불가능해 골치가 아플 지경인데, 막강한 스텔스 기능이 탑재돼 쉽게 추적할 수조차 없는 전투기에 극초음속 미사일이 달린다면 무수히 많은 변수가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반대로 대한민국으로선 전략적 다양성을 얻게 되는 셈인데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한국형 극초음속 미사일의 개발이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는 또 있는데요. 대한민국은 그동안 선진국들의 무기를 기준으로 삼아 개발해왔습니다. 하지만 극초음속 미사일 개발은 모든 국가들의 미지의 영역이기에 오직 대한민국의 힘으로만 헤치며 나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극초음속 미사일 개발이 그 미국조차 난항을 겪을 정도로 어려운 기술임을 생각해봤을 때 한국형 극초음속 미사일의 개발이 진행 중이라는 것 자체가 얼마나 감개무량한지 쉽게 깨달을 수 있는데요. 오직 자신의 힘만으로 최강의 창을 얻게 될 대한민국의 밝은 미래를 기대하며 오늘 영상 끝마치겠습니다. 이상 꺼리튜브의 두 번째 미션이었습니다.